생각해보면은 참기름 없는 우리 밥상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한두 방울로 반찬의 풍미를 확 살리니까요. 맛도 향도 일품이지만 참깨는 위를 보호하고 피를 잘 돌게 하는 소중한 식재료입니다. 어깨너머로 어머니 일을 배우며 기름의 소중함도 새삼 느꼈다는 며느리. 기름이 내려오는 이 순간이 가장 짜릿하고 행복하다는데요. 처음엔 별뜻 없이 단순한 생각으로 <laughs> 고생문에 들어섰답니다.
기름이 좋아서 이렇게 가게 문 닫으면은 이런 거 구할 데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하게 됐어요, 제가. <laughs> 네, 맛있는 기름 먹으려고.
맛있는 기름 먹으려고요?
참기름에 고소함을 한 병 가득 담기 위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려야 하는지 매일 새롭게 깨닫는 오래된 기름집의 젊은 주인입니다. 방앗간에 참새가 있다면은 노포 기름집엔 비둘기가 있습니다.
아이고 맨날 같이 오는 사랑하는 우리 비둘기. 야 비둘기가, 니들이 나 우리한테 잘하면은 손님도 많이 오게 됐어. 나 자주 와서 먹고 이렇게 맨날 와서 먹어요. 단골에 얘네들은. 할아버지는 더 잘해요.
<laughs> 첫 번째 단골이 왔다 하면 이제 진짜 단골들이 가게로 모입니다.
어서 들어오셔.
인사드리고 끝나고
반갑소. <laughs>
<laughs> 언뜻 보기에도 주인과 함께한 세월이 느껴지는데요.
오래 친구니까.
장사하시느라고 <laughs> 맨날 우리 이렇게 앉아서 놀아요.
<laughs> 여태
아,
그래 여기는 아주 내, 내 동네야.
이렇게 앉아서 사랑방이야, 사랑방. 단골이지요. 그럼 단골만 돼 쓴골도 되지. 너무 오래됐으니까. 뭐 이 집에 할 때부터 했으니까는
이십 여태까지.
오십 년인가 보다.
여태까지.
그러면 어서 와, 어서 와, 친구. 어 그래요.
아이고, 지순이도 왔네.
이 소리 어찌게 내가 여기 앉아.
뭐 이렇게 이 방이래요.
이 이거 진짜 친구들이야.
근데
근데 여기 기름 왜 좋아요?
왜 좋아요? 안 속이고 진짜니까 좋지.
네, 좋아요.
먹어보면 맛을 알지. 근데 다른 집 가서 사보지를 않아서 모르지. 솔직히 말해서 여기만 있는 걸로 생각을 하니까 항상.
어, 어.
진짜 없으면 없는 대로 살다가 이 집에 문 열면 사는 거지 뭐. <laughs>
한 동네 살면서 단골도 되고 친구도 됐다는데요. 서로가 있어 팍팍할 수 있었던 인생이 참기름처럼 윤기가 흘렀답니다.
내가 참기름 하나씩 줄게 가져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참기름도 또 하나씩 가지고 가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봉옥이 화상수. <laughs> 이렇게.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한... 다음에 또 봅시다. 건강하고 잘 있다 놀러 와요.
손님이 빠지고 나면 이제 밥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오늘 밥당번은 일대의 주인 김세추 씨. 손맛 제대로 발휘할 차례입니다.
어머니, 그건 무슨 기름이에요?
들기름이요.
어, 이거 뭐 하시게요?
고사리나물 볶으려고요. 비빔밥 해 먹으려고. 음식에는 조선간장은 매일 맛있어요.
나물 무칠 때 꼭 넣는 비밀병기가 있답니다.
이거 마늘을 까갖고 깨끗이 씻어갖고 쪄. 쪄갖고 찧어가지고 꿀을 섞어. 맛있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기름도 넉넉하겠다. 가게에서 후다닥 먹긴 나물 비빔밥이 최고라는데요. 마지막 참기름 한 숟가락이 풍미를 높입니다.
들기름도 넣고 참기름도 넣고 하시네요?
예. 그래야 제맛이나.
아.
들기름과 참기름의 향이 조화를 이룬 기름집 고사리 나물 완성. 쌉싸름한 비름나물에도 들기름과 참깨를 듬뿍 넣고 고소하게 무쳤습니다. 양념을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넣으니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나물이 뚝딱 만들어졌네요. 미역국에는 들깨가루를 듬뿍 넣어 맛과 영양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들깨를 넣으면 들, 미역국이 부드럽고 사람 몸에도 좋고 고기 안 넣어도 들깨 맛 저기 고기보다는 더 맛있어.
음.
진짜. 예.
힘 많이 쓰고 살던 시절, 들깨 미역국 한 대접이 얼마나 든든했는지 말할 수 없이 고마운 한 그릇이었습니다. 갓 짠 기름으로 만든 한상, 고소함과 향긋함이 가득한데요. 상도 필요 없이 둘러앉으면 그만입니다.
고기 보통 넣어야 돼. 이왕이면 고기를 먹어야지 뭐.
들기름을 많이 넣어다.
들기름이나 참기름 말고?
들기름 넣어야 맛있어.
들기름을 내야 맛있지.
또 들어본다 이제 또.
뭐야, 진짜?
그만! 오, 먹어봐요. 맛있겠다 이거.
<laughs> 제대로 비빔밥 한 대접이 완성됐습니다.
맛있지?
맛있다.
야, 이거 들깨 미역국 진짜 맛있다.
노포의 쉰다섯 번째 여름도 잘 넘겼습니다.
맛있다. 항상 고맙죠. 누가 그렇게 와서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그냥 주는 물건 아니고 그 사람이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반갑게.
서로가 서로에게 고마운 존재. 노포에서 만나는 인생의 참맛이 이런 고소함이 아닐까요?